믿음은 행함을 동반하는 것이 참된 믿음이고요. 그리고 참된 행함은 그 믿음을 책임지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혼동이 없기를 바랍니다. 어쨌거나 이 믿음과 행함의 문제는 오랫동안 우리 교회, 우리 이 많은 교우들 속에서 문제가 되고 어렵고 힘든 그러한 성경 공부의 주제가 되었던 것은 분명한 사실일 것입니다. 구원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성숙한 크리스찬들일수록 민감한 제목이에요. 영원한 나라에 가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말 민감한 제목이고 공부를 마스터를 해야 되고 개인의 신앙으로, 개인 신앙으로 잘 다듬어서 마음속에 가다듬어야 될 주제가 바로 이 믿음과 행함의 문제입니다. 분명한 것은 성경에 이 두 가지 모두가 강조되어져 있고요. 믿음이 없이는 또 뿐만 아니라 행함이 없이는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믿음만 있으면 구원을 받는다라는 성경 말씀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어떤 성경 말씀은 행함이 없으면 구원을 못 받는다는 성경 말씀도 있어요. 그런데 왜 어떤 분들은 이 두 번째 것을 이야기하지 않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두 가지 말씀이 다 있단 말입니다. 이 두 개가 없이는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는 성경 말씀이 있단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이나 사도 바울도 두 가지를 다 강조했고요. 야고보 같은 경우에는 믿음보다는 행함을 더 강조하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야고보서를 여러분들에게 강해 설교할 때 첫 설교 때 제가 이런 멘트를 했습니다. 사실은 야고보는 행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는 시작으로 야고보서를 여러분들에게 강해 설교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볼 때 분명한 거는 바울이 강조를 한 거나 또는 야고보가 강조한 거나 똑같은 value가 있고 똑같은 무게중심이 있는 성경 말씀이라고 우리가 믿는다면 믿음도 중요한 거고 행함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이 믿음을 강조하고 행함을 약간 거기에 언더로 들어가는 설교를 하고 있다면 바로 그것이 여러분들을 속이는 설교예요. 그런 걸 여러분들이 분별할 줄 알라고 저는 늘 매주 민감하게 여러분들에게 설교 드리는 거예요.
어떤 분들이 행함을 강조하면서 믿음을 조금 이야기에 함께 하지 않는다면 그것 또한, 그 설교 또한 우리들을 속이는 설교입니다. 잘못된 거예요. 동일하게 두 가지를 다 함께 이야기를 하는 그러한 설교가, 그러한 가르침이 성경적인 설교이고요. 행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한쪽으로 드라이브를 하지만 믿음을 함께 결론으로 맺어야만 그것이 올바른 설교이고 우리를 혼동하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속이는 설교가 아닌 것을 여러분들이 굳게 믿기를 바랍니다. 이 구원의 문제와 관련이 있는 것에 대하여 진정 고민이 있다면 우리는 아, 나는 정말 행함이 없다라는 것에 대하여 심각하게 고민할 줄 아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심각하게 고민하셔야 돼요. 예, 나는 왜 바울처럼 못 살까? 예수님처럼 못 살까가 조금 건방져 보이는 질문 같이 생각된다면 나는 왜 바울처럼 못 살까? 예. 거봐, 바나바하고 바울도 싸웠잖아. 이런 말 우리 교회에서 많이 하잖아요. 그런 말은 할 줄 알면서 나는 왜 바나바처럼 선교하지 못할까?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심각하게 하루의 삶이 고민이 될 정도로 고민하지 않는 세대가 되었단 말입니다. 네. 그거를 우리 교회에서 고민할 줄 아는 교회가 되어 주십사라는 부탁을 드리기 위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참된 믿음은 행함을 반드시 동반하고 행함은 완벽할 수 없기에 이 참된 믿음은 늘 회개하고 늘 헌신합니다. 늘 뭔가 작정하고 일을 벌이게 됩니다. 상대적으로 참된 행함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바울처럼 늘 주님께 회개하고 늘 주님께 어떻게 해요? 감사를 드리게 합니다. 그게 행함이에요. 참된 믿음은 참된 행함을 가져온다면 이 행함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교만할 수 없어요. 절대로 강팍할 수 없어요. 절대로 남을 무시할 수 없어요. 다 받아들입니다. 왜? 남들이 더 우월하게 보이기 때문에, 남들이 더 멋있는 성숙한 사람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참된 믿음을 갖고 있는 참된 행함은 그 아름다운 행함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가서 다 잘해요. 남들에게는 다 칭찬받는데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는 고백이 있기 때문에 그의 마지막 성숙의 종착지가 뭐라고요? 감사해요. 하나님이 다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예수 안에서 주를 너희들이 구원의 주로 받았다면 주님과 함께 걸어가며, 헬라어 원어입니다. 행한다라는 게 걸어간다라는 거 아니에요.
액션을 취하는 거잖아요. 거는 것은요, 건강해야만 하고요. 왜? 걸을 수 있어야만 되고, 무릎에 이 연골의 건강이 있어야만 걷는 거잖아요. 누구와 함께? 예수와 함께. 주 안에서 주로 구원주로 받았다면 그 안에서 행하되라는 말은 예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걷는 거예요. 액션을 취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것을 행하려면, 그 예수 안에서 예수와 함께 걸으려면, 그 행함 있는 믿음을 소유하려면 바울이 이야기하잖아요. 7절에. 그 안에서, 예수 안에서 뿌리를 받고 예수 안에서 세움을 받고 교훈을 받은 대로 우리가 그 믿음의 터에서 나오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와 함께 걷는 건데, 그것의 증거는 바로 뭐냐면 감사함을 넘치게 하노라 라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 이 결론을 맺기 위해서 헬라어 문법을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게 됨을 양해하십시오. 그런데 너무 중요한 저의 발견이요, 성경의 깨달음이기 때문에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오늘 설교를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6절 말씀에 동사가 두 개가 등장합니다. 잠깐 우리 집중하십시다. 받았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렇죠? 예수를 주로 받았다. 그리고 행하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받았다라는 건 그야말로 receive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행하되라고 번역된 단어는 헬라어 뜻이 뭔지 뭐라고요? walk, 걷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우리 한국 성경책에는 행하다라고 번역이 돼 있어요. walk, walk, 걷는데 이 두 단어는요, 여러분 능동태라는 문법적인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능동태. 네. 능동태는 뭐냐면요, 내가 하는 거예요. 네, 내가 뭐 한다라는 것, 그게 능동태고요. 수동태 또는 피동태라고도 하죠. 수동태는 남들이 나로 하여금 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나는 하는 의지가 별로 없는데, 어이구, 너 지금 설거지하고 있네? 그러면 우리 형미가 가끔 설거지 하거든요. 너 설거지 하냐? 아빠가 시켰잖아요. 이게 바로 수동태예요. 나는 할 의사가 없었는데 아빠가 설거지 시킨다. 이게 바로 수동태예요. 나는 할 의지가 없는데 아빠가 시켜서 나는 아빠를 아들로 삼고 아빠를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아빠가 시키니까 내가 즐겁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겁니다. 이게 수동태예요. 그런데 앞에 있는 두 단어 동사는 받다, 걷다라는 건 능동태예요.
남이 안 시키는데 내가 받은 거예요. 약간 성경적으로 무리가 있는 단어죠. 예수를 주로 받았다는 거는 어떻게 해요? 내가 선택해서 받은 단어예요. 좀 무리가 있죠. 믿음은 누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우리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내 선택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하는 거로 배웠지 않습니까? 바로 이 논리가 바로 이거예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믿음은 주님이 주셨다라는 논리예요. 그런데 행하는 거는 누가 행하는 겁니까? 내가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2장 6절에 있는 말씀을 쓸 때 주로 받았다라는 걸 굉장히 급진적인 표현을 하는 거죠. 따질 수도 있을 거예요. 누가 설교를 했을 때 아마 베드로가 와서 Hey, what the heck are you talking about? 예수를 주로 받았다는 단어를 왜 너 이거를 왜 능동태로 썼어? 바울이 내가 그때 깜빡 졸았나 보다. 이거 수동태로 바꿔야 되겠다 라고 쓸만한, 고쳐 쓸만한 잘못된 문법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20세기, 21세기 성경 신학자들이 이 본문은 잘못된 본문이야. 바울이 아마 피곤해서 이거를 수동태로 썼어야 되는데 능동태로 잘못 썼을 거야 라고도 사용할 수 있는 강해가 주석이 가능할 수 있는 신학적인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표현했냐면 내가 예수를 주로 받음을 이 피동태가 맞는데 그것을 그대로 선포하고 그렇게 살아라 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일부러 지금 나는 예수를 내가 선택해서 내가 주로 받았습니다 라는 삶을, 내 삶을 앞으로 주로 받은 사람들처럼 내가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그렇게 예배하겠습니다. 내가 그렇게 찬송하겠습니다 라는 뜻으로 골로새 교회 교인들이여 주를 받았음이 여러분들이 책임감 있게 살아주십시오 라고 지금 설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첫 번째 찬송을 드렸습니다. 목소리 높여서 주 찬양하여라. 이게 무슨 고백이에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분명히 있지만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라는 능동적인 거잖아요. 그러나 모든 이러한 찬양과 예배는 누구의 도우심이 없으면 불가능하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우리는 이 자리에도 올 수 없으며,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이 찬송을 드릴 수가 없으며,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라는 고백을 능동적으로 하십시오라는 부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너희들이 받았음을 선포하십시다라고 부탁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하셨습니까? 그뿐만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걷는 것 또한 주님이 도우심이 없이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는 주님과 함께 걸어 다닐 수 없어요. 어떻게 건방지게 주님과 함께 삽니까? 있을 수 없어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과 예수님의 보혈의 피에 그 능력 있는 효율성이 아직도 살아있기에 우리는 그분 안에서 걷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걸어냄을 살아내라고, 너희들이 작정하라고, 헌신하라고 우리 지금 바울은 능동태로 쓰고 있던 거예요. 굉장히 위험천만한 거죠. 그러나 행함 자체가 그러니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단어에 하나의 또 능동태를 쓴 것이 있는데, 감사함을 넘치게 하시느니라 라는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 단어 또한 능동태예요. 여러분, 감사는 감정이 아니잖아요. 감사는 여러분 의지입니다. 우리 세 가지의 이 전인격 중에 감정이 있고 의지가 있지 않습니까? 감정은 내가 느끼기 싫어도 느껴지는 게 감정이죠. 내 사랑하는 사람이 내 곁을 떠나면 다시 볼 수 없으면 누가 시켜서 슬픈 거 아니잖아요. 그건 슬퍼지는 거 어떡합니까? 힘들어지는 거 어떡해요? 우리 아이들이 뭔가 일이 잘 되고 아이들이 건강한 spouse 될 사람을 아빠 나 남자친구 있어. 아빠 나 여자친구 생겼어. 그러면 부모가 가만히 생각해보고 아 이건 감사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감사합니까? 감사해지는 거죠. 그렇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이 감사는 세상이 말하는 그러한 감정적인 감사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감정적인 감사를 자꾸 하나님께 달라고 우리는 사실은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형통한 삶이죠. 하나님 좋은 일 많이 해주십시오. 우리 감사해지는 거잖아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얻어내야 될 감사이죠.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감사는 의지적인 감사예요. 감사해지는 감성만 표현한 것이 아니라 의지적인 감사예요. 이게 구원받은 자의 성숙한 감사여야만 합니다. 여러분, 슬픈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는데 어떻게 감사합니까? 그런데 너는 in everything, 모든 일에 감사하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누가 기독교로 들어오겠어요? 말도 안 되잖아요. 우리 슬픈 일이 더 많은 인생인데, 힘든 일이 더 많은 인생인데, in everything. 그러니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예수 안에서 함께 거두며 예수 안에서 뿌리를 박으며 예수 안에서 세움을 받아 예수 안에서 그 터에서 있으며 예수 안에서 감사하기를 넘치게 하라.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걸 감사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자들이 할 수 있는 억지로의 감사예요. 바울이 그걸 훈련해봐서 안 거예요. 내 입술 속으로 감사할 수 없을 때 하나님 일부러라도 하나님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능력의 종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거 감당할 수 있는 기도를 지금도 지친 종이지만 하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기도해도 감사가 충만하게 안 올라오니 내가 밤을 새겠나이다. 아버지 도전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하는 영이 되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니 감사가 충만한 하루가 되더라는 거죠. 바울의 감사예요. 그 주 안에서 결론이 뭡니까? 너는 영원히 살 거야. 이 복음의 진리죠. 영원히 살 거야. 잠시 살 만한 7, 80 또는 90, 100 되어지는 이 인생, 우리 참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그보다 더 강력하고 더 그보다 더 완벽한 영원한 삶이 예비되어져 있다면, 사실은 이 세상의 삶에 의미를 부여하고 건강한 삶을 만들기를 원하는 사람일수록 예수를 올바로 믿는다면 이보다 더 멋있는 삶이 영원한 삶으로 나에게 있다. Thank God 이시죠. Thank God. 그 삶을 하나하나 부지런하게 살기를 원하는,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는 사람일수록 사실은요, 그분이 진정 예수를 주로 믿는다면 우와, 이보다 더 나은 삶이 영원한 삶으로 예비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믿는다면 오히려 더 감사한 거죠. 더 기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제 결론의 말씀을 드리는데, 가운데 7절 말씀의 가운데 있는 세 개의 단어는 수동태예요. 희한하지 않습니까? 새 뿌리를 박으며, 우리 한국 성경책에는 다 능동태로 되어 있어요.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라. 이건 피동태로 되어 있어요. 왜? 왜일까요? 오늘 제 설교의 결론입니다. 왜일까요?
말씀을 통해서 훈련받음에 대하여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들의 의지대로 뿌리 박지 못합니다. 그 뿌리를 우리 마음대로 정할 수 없어요. 그거는 뭐여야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주여야만 돼요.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이 하는 대로 우리는 복종해야 돼요. 우리 의지는 아무 효용이 없고요. 능력도 없고요. 우리 의지는요, 그 앞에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부인 받아야 돼요. 우리 의지는 아무것도 아니고 생각의 판단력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It's nothing 이라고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뭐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서는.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가운데 세 개는 너희는 말씀 앞에서는 무조건 순종해야 돼. 말씀 앞에서는 무조건 두려워해야 돼. 말씀 앞에서는 완벽한 기쁨을 회복하기 위해서 니들 엄청 연습해야 돼. 왜? 말씀이 예수기 때문에. 그리고 앞뒤로 그 예수를 주로 너희들이 선포하라. 말씀으로 훈련받았으니 이제 그 예수와 함께 걸어라. 말씀으로 이제 훈련받았으니 거기서 떠나지 않기 위하여 이제 너희들은 감사해라. 말해라. 고백해라. 노래해라. 그러면 내가 책임져 주겠다. 하나님의 공식이에요. 완벽한 공식이에요. 여러분, 이 능동과 피동이 섞여져 있는 성경 말씀이 왜 이게 가능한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을 우리들에게 주셔서 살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완전히 버리기에도 그렇고, 완전히 다시 살려서 다시 살 수 있도록 완벽함을 주기도 그렇고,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관리하시고 섭리하셔서 당신처럼 살게 하시니 어떨 때는 무조건 받아야 되고 어떨 때는 하나님처럼 권세를 누리고 다스릴 줄 알아야 되는 게 우리 예수의 인간들입니다. 아멘. 이 분기점에서 우리가 헷갈릴 때 우리는 교만의 장으로 빠질 수밖에 없고요. 이걸 흔들리는 속이는 영에 우리는 매혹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 선은 여러분들이 결정하셔서 정말 말씀을 통하여 잘 결정하셔야만 합니다. 여러분, 이게 피동태가 쓰여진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며 오늘 결론을 말씀을 좀 드릴게요. 성경 말씀 읽을 때, 개인적으로 읽을 때 여러분, 이 말씀이 환희에 차오르지 않거나 그 말씀이 은혜가 되지 않거나, 은혜라는 거는 나를 터치하시는 거잖아요. 은혜가 된다는 이 말씀이 하나님이구나라는 걸 느끼는 순간이에요. 그게 은혜예요. 예. 야, 이게 living God. 이게 진짜 살아있는 하나님을 느꼈을 때 그게 은혜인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읽을 때 회개가 나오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는 굉장히 교만한 순간이에요. 그 말씀 읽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중들이, 아니 중들이라고 표현해서 좀 미안하지만 뭐 스님이라고까지 표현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어떤 종교학을 공부한 스님들은요, 성경이 얼마나 박식한지 아십니까? 그분들은요, 신학대학에 있는 신학 교수들과도 대화가 가능할 정도로 박식한 사람들이에요. 박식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뭐가 없어요? 믿음이 없죠. 왜? 예수처럼의 삶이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분들 성경책 읽으면요, 1시간, 2시간 쫙 읽어내려갑니다. 출애굽기 그 구원의 섭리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도 더 잘 알아요. 네. 그분들이 성경책 읽는 것보다도 우리가 못해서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믿기 위하여, 행하기 위하여 믿습니다. 아멘. 그냥 읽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 무서워해야죠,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이 뿌려지는 설교 시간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시간입니까? 왜? 그 시간은 내 의지와 내 잣대와 내 기준이 하나님 앞에 고침을 받는 시간이에요. 근데 과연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도전이 있으셨습니까? 그걸 여러분들에게 도전드리고 싶어요. 기독교와 교회의 모든 문제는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에 따라 다양하게 발생하는 거예요. 우리가 진정 예수를 영원한 생명의 주로 모신다면 우리는 능력 있고 쓰임받을 만한 종들입니다. 그 능력과 쓰임은 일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감사에 있습니다. 의지적인 감사의 전쟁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고 있음에, 그리고 영원한 삶이 보장되어 있다는 것에 진정한 감사가 충만하기를 축복해요. 이보다 더 행복한 삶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 감사는, 이 감사 자체가 믿음이 있는 자의 능력이 있는 행함의 모습입니다. 이 감사는 삶으로 나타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순간마다, 찬양하는 순간마다 눈물을 흘리며 두 손 두 팔 다 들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들의 개혁과 변혁이 있는 그러한 예배의 삶이 올 한 해에 여러분들에게 예비되어져 있으니 그것을 갈취하셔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